2960님 감당할 수 있는 문자인지 모르겠지만 직접 읽어주시죠.
한번 직접 읽어주실까요?
아, 제가 2960님께서 정모씨는 강동원 같네요.
네.
아니 뭐 잘생겼어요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네.
같네요잖아요.
아, 같네요. 아닙니다.
아니 정모 씨만의 매력이 또 예, 예, 아주 청량하고.
예, 예. 있어 있어 있어. 강동원 씨는 좀 더 뭔가 이렇게 남자다운 느낌이면은 약간 남자면서도 예쁘고 잘생겼어요.
맞아.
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
완전 인정합니다.
와.
우리 멤버들이 보기에도
저희와는 관련이 없는 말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하필 강동원 씨 이름이 나와가지고.
응원하겠습니다.
누구 닮았다는 얘기 들어봤어요, 정모 씨? 강동원 말고?
아,
제가 보기에 서강준 배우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고.
어,
아니, 벌써 들어본 얘기를 한번 얘기해.
예.
아, 딱히 많이 없습니다.
아, 그래요.
빠져나가는군요.
살려주세요.
<laughs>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 아, 저기 방송국 놈들이 <laughs> 우리 2PM 준호 닮았다고.
배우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느낌도 있고.
예. 네. 약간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.
민희는 누구 닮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없어요?
저는 감자 닮았다고.
어?
에이, 그렇게 잘생긴 감자가 어딨어요.
에이. 예.
네, 죄송합니다.
예.
여기 있습니다.
품종이 좋은 감자인가 봐요.
야, 그러니까.
네, 김한이라고 합니다. <laughs>